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K-POP 여성 그룹입니다. 유니크한 비주얼과 개성 강한 voice의 만남, 언제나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그룹이죠. 이달의 소녀입니다.
그때 창을 두드린 날 비추는 달빛이 날 휘감는 네 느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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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et's pump it up.
Yeah. 다 똑같지.
재미없잖아.
속삭여줄래 넌 맑게 부는 deja vu now. It's you now. 피어날 듯해 날개 달린 신기루. How it's true now. 날 감싸 안아주는 wind, 새로 깨어나는 느낌, 나를 채워가는 눈빛. Yeah. 어쩌면 꿈인 것 같아. 이 순간 dreams, dreams may come true. 넌 마치 fly like a butterfly. 나만의 내가 wings, wings. 이대로 fly like a butterfly. 귓가에 바람 소리 wings, wings, wings. 넌 그럴듯해. I better be around you. Fly like a butterfly. Fly like a butterfly. I better be around you. 아찔해져가 내 주위 모든 것이 blue now. With you, you now. 접힌 종이다 그 사이로 맴돌듯 I better be around you. 작은 작은 날개 이제 내 맘에 hurricane. Been been there, never been been there. 세계가 점점 작아져가.
데려가줘 way up far 새로워져 이 순간 dreams dreams make come true. Wanna fly like a butterfly 날 데려가 Wings wings 이대로 fly like a butterfly 그대의 butterfly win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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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눈 닿을 듯해 I better be around you. 저 끝까지 저 멀리까지 Fly like a butterfly 저 끝까지 Fly like a butterfly I better be around you. 구름이 synchronize 새로운 눈빛 Bling bling shine like a starlight. 숨이 멎은 듯한 점점 완벽해져가 Let me fly right now. 음악 속 fly like a butterfly 날아가 Wings wings 이대로 fly like a butterfly I better be around you. 저 끝까지 세계 끝까지 눈 닿을 듯해 I better be around you.
이야, 네, 이달의 소녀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세계에서 온택트 해주신 우리 G K-POP 콘서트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우! 와, 예, 제가 진짜 실물로 뵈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아, 이달의 소녀가 북미와 유럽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분들에게도 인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와.
네, thank you for all around orbit. We always loving you.
예. 자, 아주 사랑스러운 인사 잘 받으셨죠? 자, 이달의 소녀가 K-POP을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와, K-POP 아이돌들은 다른 해외 아티스트에게 없는 뭐 그런 세계관이 하나씩 있잖아요.
네.
이달의 소녀는 어떤 세계관이 있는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일단 저희 이달의 소녀는요, 루나버스라는 세계관이 있거든요. 그 세계관에 굉장히 많이 담아져 있는데요. 뮤직비디오, 그리고 사진, 그리고 앨범 티저 이런 곳에 많이 묻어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흥미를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루나버스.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정확히 어, 어떤 건지 예, 제가 잘 예.
아, 거기에 제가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하자면요.
네네네네.
네, 상징 컬러, 그리고 상징 나라, 그리고 상징 동물, 상징 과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아하. 어.
저희가 상징하는 과일이 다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약간 잘 이렇게 캐치하시면 약간 쏙쏙 이렇게 아 이거 뭐지? 그거 할 수 있어요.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다. 네. 네네. 아니 저는 진짜 방금 전에 상당히 말씀을 잘하시는구나. 진짜 와 뭐 뭐 이렇게 가르치시는 선생님을 하셔도 뭔가 내가 진짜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허당미까지 아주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잘 될 거라는 희망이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이달의 소녀 멤버에게 희망을 준 음, 그런 K-POP 노래 혹시 있을까요?
저 있어요.
어떤 노래요?
저는요. 혹시 그 노래 아시나요? You're my beautiful target. You to my heart like a rocket.
이 노래 아세요? 뜨거운 사랑이 그대를 기다려요. 야, 비원에이포의 Beautiful Target. 어, 제가 이 노래를 왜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 정말 힘이 되는.
띵곡 진짜.
아.
맞아요.
그리고요, 또 있나요?
네, 저희가 약간 이 노래 덕분에 환상적이게 데뷔를 할 수 있게 됐다 했던 노래가 있거든요.
네네.
바로 비원에이포 선배님의 오케이.
어, 진짜로?
네. 다 해줄게. Okay girl, 이제부터 네 거야. I love you.
잠깐만요. 잠깐만.
진짜
어, 진짜요?
네. 너무 좋아요, 노래.
수록곡도 너무 많이 Tonight 진짜 좋아해요.
진짜.
네? Wonderful Tonight.
네.
It's so wonderful tonight.
대박.
여러분, 이달의 소녀는요, 어, 아주 대단한 그룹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는 저 방금 들려주신 Butterfly 또 들으면서 뭔가 희망차다 아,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아. 어.
그래서 이달의 소녀 무대를 빨리 보고 싶은데요.
네.
네, 다음 무대 어떤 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다음 무대는요. 저희 이달의 소녀의 강렬하고 멋진 노래인 So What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So What 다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달의 소녀와 함께 달릴 준비 되셨나요?
네!
무대 시작합니다.
I'm so bad. I'm so bad. 네 뻔한 다다답 길게도 blah blah blah. 더 늘어지기 전에 보란 듯이 call. 겁내지 마. 골라보자 tic-tac-toe. Oh 아니면 니 하. 더 크게 샤샤 너답게 하하. 감출 수도 없게 burn. 달라지는 네 눈빛 hey. 까마득히 높던 벽 넘어 보일게. 아찔한 눈앞 저 멀리 가시돋친 게 So what? 얼음 같은 게 So what? 겁이 없는 게 어때서 So what? Take that so what? I'm so bad. 그게 어때? I'm so bad. 뭐 어때? I'm so bad. 자유롭게 I'm so bad. 꽉 차고 일어나 달리는 법 떠오르게 해줄게. 뜨겁게 널 끌어내 더. 너 위한 세상의 중심은 no. 비좁은 세상은 no. 좀 더 높이 가볍게 skip On my feet. 어서 따라와 봐봐. 이끌린 대로 don't worry. 강렬한 샥샥 벌써 넌 예상. 불꽃으로 날려 burn. 뜨거워진 네 눈빛 hey. 가장 높이 빛난 별 잡아보일게. 기다렸다면 끝없이 Follow me. 가시돋친 게 So what? 얼음 같은 게 So what? 겁이 없는 게 어때서? So what? Take that so what? I'm so bad. 그게 어때? I'm so bad. 뭐 어때? I'm so bad. 더 자유롭게 I'm so bad. 느낌이 와 터질 듯한 심장을 믿고 넌 멈추지 마. 멈추지 마. Don't wanna wait no more. 온 세상을 누비고 유난히 더 눈부실 tonight. 더 붉게 타올라 원한다면 가져다. 거침없이 빛나니까 I'm so bad. 좀 더 벅차올라 가능성을 열어놔. Yeah. 절대 널 막을 수 없게. I'm so bad. 강렬한 네 강렬한 맘을 따라오는 네 느낌 hey. 맘에 가둔 유리벽 넘어 보일게. 눈부신 세상 더 멀리 가시돋친 게 So what? 얼음 같은 게 So what? 겁이 없는 게 어때서 so what? Take that, so what? I'm so bad. 그게 어때? I'm so bad. 뭐 어때? I'm so bad. 자유롭게. I'm so bad.
와! 야! 어, 저, 이거 어떡하죠? 진짜 저 어, 입덕을 해버린 것 같습니다. 어, 진짜로 이 카리스마가, 야, 이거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진짜. 연예계에도 팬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아.
네네. 이런 거는 또 사실 좀 자랑을 해주시면. 네네.
이거는 또 올리비아 씨가. 올리 올리비아.
네.
네.
네. 위클리의 지연님께서 이달의 소녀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위클리 왔다 갔어요.
아, 그렇죠. 저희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에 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앞으로 많이 생길 거니까요. 열심히 하는 이달의 소녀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덕했잖아요. 네. 이공이일 온택트 G K-POP 콘서트가 준비한 특별한 코너 온택트 팬미팅 시간입니다. 네, 이달의 소녀를 사랑하는 전 세계 오빛들의 신청을 받아서 온택트 팬미팅에 초대를 했거든요.
하나, 둘, 셋, 오빛 나와라!
나오셨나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
네네네. 아우, 진짜. 어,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켜보고 계십니다. 아, 나 김현진 좋아하네. 점점점. 네. <laughs> 어, 밑에 응원봉까지, 어, 응원봉을 정말 많이 들고 계시네요.
대박.
저건 뭐야? 저건 뭐예요?
어, 나왔다.
누구 얼굴이에요, 저거?
애기 때. 저예요.
아, 그래요? 어, 엄청 귀엽게 만드셨다. 네. 그렇다면 오빛 중에서, 이 많은 오빛 중에서 이달의 소녀와 직접 대화를 나눌 행운의 주인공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저희와 대나, 대화를 나눌 오빛분 누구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멤버 체리 올리비아와 동갑인 스물한 살 오빛 유민희라고 합니다.
예. 동갑이래요.
와, 친구 친구.
예. 아, 친구 친구.
네, 친구 친구.
이달의 소녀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그 이달의 소녀가 So What으로 컴백했을 때 아. 무대를 우연히 보게 됐었는데 이 올리비아 혜님의 Hey 파트에 꽂혀서 그때부터 관련 영상을 보다가 점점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오, 야, 그, 그 정도면 입덕 요정이거든요.
아.
우리 올리비아 혜 씨가 오늘 시종일관 약간 부끄러운 약간 좀 수줍은 느낌이 좀 많긴 한데 Hey 한번 보여주시죠.
Hey!
예. 입덕 요정 올리비아 혜.
예.
Hey.
네. 과연 Let's go!
미니야, Hey!
예, 예, 예.
우리 미니 씨에게는 출구가 없어졌습니다.
예.
제 말에 동의하시나요, 미니 씨? 미니 씨 아주 좋습니다.
동의합니다.
네, 미니 씨 혹시 우리 이달소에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지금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티엠아이가 있다면 몇 가지만 말해주세요.
티엠아이. 일단 올리비아 혜 씨.
네. 오늘 알람을 맞췄지만 알람이 울리기 한 삼 분 전에 갑자기 눈이 떠져서 어, 조금 뭔가 기분이 좀 그랬어요.
와우. 아,
알람 시간이 딱 맞춰서 상쾌하게 일어나야 되는데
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가 찝찝하게 일어난 기분?
그거를 뿌듯하게 받아들이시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미니 씨 덕분에 찝찝함이 사라졌어요.
어.
뭐야, 뭐야. 역시 요정.
아, 진짜 입덕 요정인가 봐. 말도 너무 예쁘게 하신다. 예, 예.
출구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또 있어요? 또.
아, 저는요. 오늘 제 꿈에 미니가 나왔는데 네, 이것 때문이었네.
네.
거짓말. <laughs> 이것 때문이었네.
우리 이달소 분들도 오빛 분들, 우리 오빛 팬분들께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요즘 시국이 시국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팬분들을 직접 못 뵈고 있는데 만약에 직접 볼 날이 온다면 음. 저희랑 가장 먼저 뭐 하고 싶으세요?
그동안 안방 덕질만 해서 아쉬웠었는데 콘서트, 뭐 팬미팅, 팬사인회, 공개방송 등 최대한 많이 참석해서 이달의 소녀의 에너지를 느끼.
야.
올해는 꼭 좋은 소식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니 씨 마지막으로 우리 이달의 소녀분들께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그 이달의 소녀 멤버들도 팬분들 많이 보고 싶어하고 응원이 그리우실 텐데 늘 웃어주시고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고맙고요. 덕분에 팬분들 너무 다 행복하니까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고 다들 웃을 때 제일 예쁘신 만큼 항상 웃는 날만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상황이 좋아지면 꼭 함성으로 힘을 실어주고 싶어요. 꼭 다시 봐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미니 씨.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대박.
귀여워.
정말.
오늘 콘서트 함께 해주신 이 많은 팬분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요즘 저희가 어, 시국이 시국인지라 뭔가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무대를 보여드린 적이 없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언택트로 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비 사랑해요.
네. 우리 모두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 곡 어떤 곡이죠?
네, 마지막 곡은 저희가 가장 최근에 낸 앨범의 수록곡인, 아니 타이틀곡이네요. <laughs> 타이틀곡인 Why Not인데요.
Why Not?
이제 신나는 곡이니까 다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달소와 함께 신나게 달릴 준비 되셨나요?
네!
Why Not 듣겠습니다.
I'm a bad girl 다 말하지. 대답을 빼앗거나 입을 닫지. 그 아래께 몰린 붉게 물든 lips 굳이 숨기지 않는 반항기.
I'm not a bad girl 좀 다르지. 다 내리처럼 아주 반드시 칼같이 잘린 똑단발머리 나는 울리지 않을 뿐이지.
다시 깜깜해진 방 네모 반듯한 내 방 다시 그 속에 난 갇힌 듯해. 그때 창을 두드린 날 비추는 달빛이 날 휘감는 네 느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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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et's pump it up.
띠담 띠담 땀 띠담.
Yeah.
띠담 띠담 땀 띠담.
다 똑같지.
띠담 띠담 땀 띠담.
재미없잖아.
띠담 띠담 땀 띠담.
우 라라 아왜 아왜 아왜.
우 라라 왜 왜 안돼 안돼.
모두 나와 같이 리듬 위를 groove it.
기분 따라 느낌 따라 why not do it.
주문을 외워보자 열랄라. 멋진 이 밤이 만들 tomorrow. Take it to the right, take it to the left. Dance all night 맘 가는 대로.
상상해봐도 이루어져 길이 나타나 저절로. 눈치는 보지마 그게 중요해. Don't kill my vibe that's a no no.
I'm a bad girl 또 말하지. 뭐 그럴지도 난 대답하지. 그 순간 쏟아진 시선에 얽힌 쉽게 오해를 사는 내 눈빛. I'm not a bad girl 도 완벽히 넘어선 안 될 선은 지키지. 그 모든 것들과 어긋난데도 난 내 중심을 지킬 뿐이지.
달빛 축제 열린 밤 황홀해진 이 순간 가슴 벅차도록 눈부신데 지금 시간 열두 시 눈을 감아보는데 날 휘감는 네 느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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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Let's pump it up.
띠담 띠담 땀 띠담.
Yeah.
띠담 띠담 땀 띠담.
어딜 보니?
띠담 띠담 땀 띠담.
나만 따라와.
띠담 띠담 땀 띠담.
Ooh la la, 아왜 아왜 아왜.
Ooh la la, 왜 왜 안 돼 안 돼.
모두 나와 같이 리듬 위를 groove it.
기분 따라 느낌 따라 why not do it.
Midnight danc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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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느 멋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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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Let's pump it up. 띠담 띠담 담 띠담
Yeah.
띠담 띠담 담 띠담.
Yeah, yeah. 꿈만 같지.
띠담 띠담 담 띠담. 다시 바꿔봐. 띠담 띠담 담 띠담. Let's burn it up. 띠담 띠담 담 띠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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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너도 알지?
띠담 띠담 담 띠담.
꿈이 아니야.
띠담 띠담 담 띠담. Why not do it?
Ooh la la, 아왜 아왜 아왜. Ooh la la, 왜 왜 안 돼 안 돼.